안녕하세요. Yonni's Video Yodio의 요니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을 찍게 된 거는 다름이 아니라 제가 호주 워홀 생활을 할 때 네일리스트로 일을 했는데 그 네일리스트 브이로그가 조회수 5,500회를 돌파했더라고요. 저는 지금 한국에 돌아온 지 3개월 정도 되었고 지금 네일이 아닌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인스타그램으로 DM을 주시면서 아직 질문을 꾸준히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6개월밖에 일을 안 했지만 호주에서 네일리스트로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영상을 찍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2달 만에 집에 왔는데 집에 오자마자 밥 먹고 바로 영상을 켰습니다. 그동안 제가 일을 배우느라 너무 힘들어서 집에 도착하면 잠만 잤는데 그러면서 영상이 좀 소홀해진 점, 아무도 모르셨겠지만 이렇게 핑계를 대보고요. 일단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가장 많이 해주셨던 질문은 예측하실 수 있겠지만 어떻게 일을 구했는지, 한국에서 일을 구해서 가셨나요? 아니면 호주 도착해서 직접 발품을 팔아서 구하셨나요? 이게 가장 많은 질문이었고요. 그 다음은 당연히 급여입니다. 저는 1번 질문, 일단 한국에서 어느 정도 서치를 해갔어요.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일을 하게 되면 네일리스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의 그런 컨셉이 있잖아요. 그리고 네일샵은 요즘 자기만의 컨셉이 확고해서 예를 들어 뉘앙스 아트를 많이 하는 샵, 스톤 아트를 많이 하는 샵, 아니면 웨딩 네일을 많이 하는 샵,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컨셉이 있잖아요. 저는 항상 그런 제가 원하는 컨셉이 따로 있었고, 예를 들어 내가 웨딩 네일을 많이 했던 샵에서 일을 했는데 아, 이번엔 뉘앙스를 제대로 파보고 싶다 하면은 뉘앙스 아트를 많이 하는 샵을 골라서 샵 중에 어느 샵이 내가 일을 많이 배울 수 있고 내 경력에 도움이 되는 샵인지 알아보고 면접을 보고 하잖아요. 그래서 호주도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구했는데 호주는 한국처럼 이렇게 아트가 화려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연장은 많이 해요. 길이로는 화려한데 한국처럼 좀 디테일하고 디자인이 다양하고 하진 않아요. 그리고 뉘앙스 네일도 많이 안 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시드니에서 가장 잘하는 샵이 어딜까 알아보다가 한국에서 어느 정도 구하고 그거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도 준비해 가서 호주 도착하자마자 호주 번호를 받고 연락을 드려서 면접을 보고 트라이얼을 두 군데를 봤어요.
트라이얼을 두 군데 봤는데 그때 완전 12월이라서 거기는 여름이잖아요. 극성수기인데 물가는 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안 들어오니까 샵은 이제 선생님이 급한 샵인 거예요. 어딜 가나 바로 내일부터 아니면 오늘부터 일해달라고 하는 샵이었어요. 편하게 일을 구했던 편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여러분들도 이제 시간이 남아돌고 돈이 남아돌지 않는다면 한국에서 좀 알아보시고, 각자 도시마다 커뮤니티가 따로 있어요. 그거는 제가 첨부해드릴게요. 시드니는 호주나라, 멜버른은 다 따로, 애들레이드는 다 따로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최대한 도시를 많이 서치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첨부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 급여. 급여는 이제 경력자냐 초보냐에 따라서 다르더라고요. 아직도 이제 네일리스트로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은 많이 있어서 그 정보를 끌어모아서 알려드립니다. 먼저 한국에서 자격증만 따서 샵 경력이 없어요. 경력은 무조건 살롱에서 근무한 경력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경력이 없다. 초보의 기준, 이게 솔직히 말은 안 되지만 15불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럼에도 이제 일을 배울 수 있다면, 손님들 손을 잡고 좀 기술을 익힐 수 있다면 이런 마음으로 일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초보는 15불에서 20불 정도 받고, 저 같은 경우는 25불 받았고요. 경력자는 보통 24불, 25불부터 시작하는 것 같고, 제가 마지막에 이제 다시 일을 구할 때 봤던 샵은 이제 경력자라서 시급 30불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는 시간이 좀 짧았어요. 저는 주 5일 한 40시간 이상 일하고 싶었는데 그 마지막에 본 곳은 30시간 이런 식이어서 투잡을 하지 않으면은 시급이 높음에도 좀 생활을 유지하기가 힘든 그 정도였고요. 이제 영어도 잘하고 기술도 잘해서 웬만한 영어권 손님의 컴플레인을 응대할 수 있고 전화 응대 당연히 가능한 그런 매니저급들의 분들은 이제 기본 30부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샵마다 너무 달라서 이제 이 정도라고 예측하시면 되고, 또 샵마다 주는 스케줄이 달라요. shift라고 하죠. shift가 저 같은 경우는 주에 44시간이거나 좀 안 바쁠 때는 갑자기 그 당일에 시간이 줄거나 그러기도 했는데, 그런 변수가 있으니까 너무 이거를 보장 받을 거다라는 그런 섣부른 판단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이 돈 버는 수단보다는 제가 좀 어학원도 다니고 여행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러면서 집세도 내고 할 수 있게끔 생활을 유지하는 수단으로 생각했지, 이제 돈을 좀 모아가자, 나 1,000만 원, 2천만 원 한국에 모아서 1년 만에 들어갈 거야, 이런 게 아니었어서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일을 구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그럼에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워홀 생활이었고요. 선생님들도 그렇고 이제 원장님도 최대한 적응하는 거나 뭐 아프면 이제 병원 소개해 주시는 거나 약은 어떤 거 먹어야 되는 거냐 이런 거 케어해 주시는 것도 많이 도와주셨고, 한인샵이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제 한인잡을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왜냐면은 가서 이제 영어도 늘고 그 여러 문화를 배우려고 가는 게 워홀인데 한국 사람들이랑 일을 하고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처음 갔을 때 How are you 했을 때 Thank you, have a seat here 약간 이런 정도로 영어로 자신 없을 정도로 손님들이랑 눈 마주치고 영어로 당당하게 얘기하지 못할 정도여서 영어권 오지잡에서 뽑아줄 수 있는 정도도 아니었고, 저 정도라면 이제 처음에 워밍업을 이제 한국 분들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근데 좀 이제 한국 분들이지만 영어도 좀 하고 호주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되신 분들이랑 같이 하면 참 배울 것도 많고요. 타국에 나가면 뭐 한국인을 제일 조심해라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너무 좋았던 기억이었고, 여러분들은 잘 준비해서 건강하게 알차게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또 질문사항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잘 찍어볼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